Welcome back CAR GARAGE. 오늘은 BMW의 플래그십 세단 2026 BMW M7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와 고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로 그 자체로 하나의 기술 예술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BMW가 M 시리즈의 정점을 어떻게 재정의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2026년형 BMW M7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커진 kidney 그릴이 라이트 엣지로 둘러싸여 있어 야간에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레이저 라이트 기술이 적용된 헤드라이트는 더욱 정교해졌고 공기 흡입구와 스포티한 범퍼 디자인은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측면에서는 길어진 휠베이스와 유려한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flush 도어 핸들과 21인치 단조 휠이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OLED taillight와 4개의 배기구, 그리고 디퓨저로 마무리되어 강력한 M 퍼포먼스의 아이덴티티를 드러냅니다. 실내는 한마디로 미래지향적인 럭셔리의 집약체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먼저 눈에 띄는 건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12, 3인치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BMW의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적용되어 터치와 음성인식 모두 완벽히 지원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crystal gear selector와 유리 소재의 eDrive 컨트롤러가 탑재되었고 ambient light는 15가지 이상의 색상 조합으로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은 진정한 VIP 공간입니다. Executive 라운지 시트는 reclining 기능은 물론 발 받침대, 마사지, 열선 팔걸이까지 갖추고 있어 마치 1등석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좌석 뒤에는 12인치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중앙 콘솔에는 터치스크린 태블릿이 내장되어 있어 냉난방, 미디어, 조명 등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는 바워스 앰퍼샌드 윌킨스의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으로 마무리되어 차량 전체가 콘서트홀처럼 느껴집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M7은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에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져 총 출력은 무려 738마력, 토크는 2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2초면 도달하고 최고 속도는 제한 해제 시 시속 305km에 달합니다. 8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slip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가속이 가능하고 후륜 조향과 M Adaptive 서스펜션 덕분에 곡선 구간에서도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가격은 약 16만 8천 달러이며 옵션을 추가하면 최대 19만 달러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세금과 옵션에 따라 2억 원 중후반에서 3억 원 초반까지 예상됩니다.
물론 이 가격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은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정점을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그 가치를 충분히 증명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BMW M7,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벤츠 AMG S63이나 아우디 S8과 비교했을 때 어떤 모델이 더 끌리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